이게 런닝맨 촬영하는데 베이스캠프에 갔어. 베이스캠프에 갔는데 아는 사람이 나밖에 없죠. 그래서 내가 좀 약간 또 홍대에 있고 그러니까 내가 좀 약간 아는 척 했더니 막 재석이 형이 엄청 꼴보기 싫어하는 거야. 그리고 나 더 했지 막. 뭐 롤 알아? 지뢰찾기 하시는 분들이 뭐 롤 알겠냐고. 이거 광고 아닙니다. 광고를 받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 별 언니 나왔던 댓글 봤어요?
뭐 못 봤어.
언니가 좀만 더 하면 오빠
쉽지 않아. 그거를 볼 줄 아는, 어떻게 알았지? 나 진짜 지금 나 진짜 진짜 운동하다 온 거야. 진짜로. 뭔데? 뭐야?
선물이 와.
이게 뭔데 그러니까?
일단 보면 알 거예요.
어? 내가 평상시에 이러고 입고 다니지 않아. 이거 그냥 운동복이다. 이거 진짜. 누가 가다가 나 그냥 뭐 등산객인 줄 알더라고. 야, 오케이. 이거 그거야? 페이커야? 아니 이게 뭐냐면 이게 런닝맨 촬영하는데 베이스캠프에 갔어. 베이스캠프에 갔는데 아는 사람이 나밖에 없죠. 그래서 내가 좀 약간 또 홍대에 있고 그러니까 내가 좀 약간 아는 척 했더니 막 재석이 형이 엄청 꼴보기 싫어하는 거야. 그리고 나 더 했지 막. 뭐 롤 알아? 지뢰찾기 하시는 분들이 뭐 롤 알겠냐고. 런닝맨의 반이 베이스캠프 가더니 매점을 자기네들이 걸어가는 거야, 카운터로. 나는 먹을 거 사올게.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어디 가서 살라고요?
여기요. 아, 안 팔아요?
컴퓨터.
아, 여튼 간에 내가 막 롤 이러고 있으니까 너 막 페이커한테 받았냐 이거. 그래서 내가 안 받았었잖아. 그래서 뻥 쳤어. 받았어, 받았어. 그랬더니 형이 나도 받았어 이러더라고. 재석이 형이. 그래서 내가 내심 속으로 약간 아씨 이랬는데 이게 그거야?
두 개가 왔어요.
두 개야? 이거는 막 거의 보물창고인데? 사과 박스 아니야 이거?
그 위에 뭐라고 써있어요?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라이엇에서 보낸 거야 이거? 리그 오브 레전드! 아카이 이게 뭐야? 쌤립? 삼립? 아, 삼립?
삼립에서 아케인 빵이 나왔대요.
빵이야. 아, 난 라이엇에서 나한테 미안하다는 뜻으로 사과 박스를 보낸 줄 알았지. 아, 삼립에서 빵이 나서 콜라보 한 거야? 이거 광고 아닙니다. 광고를 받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거예요. 광고를, 이게 빌드업이야. 잘 들어, 잘 들어. 삼립은 제가 빼드릴게요. 근데 라이엇이랑 뭐 이렇게 T1은 한번 또, 예, 집 나간 탕아 돌아왔으니까. 저는 실제로 아직 안 열어봤잖아요 지금? 이 썰 좀 풀게요. 저는 실제로 롤드컵 애아빠가 11시에 나와서 작업실에 나와서 저희 매니저들과 같이 봤어요.
다섯 번째 우승은
다섯 번째 우승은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우와! 페이커!
오, 온다.
여러분, 빠르게 한 번씩. 여튼 그래서 저는 이제 진짜 이 승리가 저희 어떤 응원의 덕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뭐 가족들이, 온 가족이 지금 롤에 미쳐 있습니다. 네. 저희가 나중에 한번 제안을 한번 드렸을 때 흔쾌히 돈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삼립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쫄아? 라이엇에?
그러니까 여기서 라이엇에서 온 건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삼립이고 이거는 <laughs> 스텔라라고 라이엇에서 온 건 없어요.
이거 삼립에서 온 거예요? 아, 그래요?
라이엇과 T1에서 온 건 없어요. <laughs>
리그 오브 레전드, 아케인, 샘립 콜라보.
아니, 이거 열어야 돼, 이거 열어야 돼.
어? 아, 그래? 기가 막히다. 이슨이 형, 에코 형, 징크스 누나, 바이 누나, 케이틀린 누나 아니야. 우리가 샘립에서 이렇게 또 콜라보를. 샘립 롤 좋아요? 샘립 돈 있어요? 그러면 롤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볼래요, 샘립? 짠! 이것도 카드인가 보다, 그지? 야, 드림이 진짜 좋아하겠다. 손톱 있니? 짠! 아! 이거 그거네. 피카츄, 포켓몬빵 그걸 똑같네, 봉지. 이것만 갈아 꼈네. 근데 이거 지금 못 뜯어. 이거 드림이가 뜯어야지. 드림이 뜯는 거 내가 촬영해서 보여줄게.
중고 이렇게 거래 사이트에 아케인 징크스 카드가 15,000원에서 20,000원에 거래가 되면서
아, 그래? 개꿀? 그리고 지금 내 주변에 내가 막 롤 계속한다고 억지 부리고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진짜 이쪽에 뭔가 뭐 깊게 관련돼 있는 줄 알고 나한테 물어본다? 아이돌들도 형 롤 이렇게 뭐 컨텐츠 하려면 어떻게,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래가지고 내 계획이 뭐냐면 나 누구 한 명 붙여서 어느 대회에 나가는 거야. 모르겠어, 어떤 대회인지. 우리가 개박살 낼 거고 막 울고 막 그럴 거야. 약간 TV에서는 무쇠소년단처럼 약간 그런 진짜 눈물 나는 어떤 컨텐츠를 하나 싹 해서. 근데 지금의 하동훈은 그게 진짜 레오나가 됐거든.
새벽이 밝았습니다.
<laughs>
그 별언니 나왔던 댓글 봤어요?
뭐 못 봤어.
언니가 좀만 더 하면 오빠 <laughs>
<laughs> 쉽지 않아. 그거를 볼 줄 아는, 어떻게 알았지? 제가 20승을 했습니다. 22승 1패 했어요. 그러니까 승률이 어마어마해요. 이건 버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하버스를 탄 거예요.
그 버스 기사가 다 똑같다고 생각해요.
네. <laughs> 아니에요. 저 다른 사람이랑 저 혼자 할 때도 많아요. 자, 그 다음에 페이커가 저한테 이걸 보내줬네요. 맞죠?
페이커가 줬는지 안 줬는지를 모를 수 있긴 한데.
페이커 승인이 있어야 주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어찌됐건 페이커 적혀 있으니까. 자, 이걸 열면 과연 뭐가 있을지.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 스페셜. 아무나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선택받은 자만 살 수 있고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리미티드예요.
자막에 써줘.
예.
55만 원에 판다고.
야! 조용히 안 해! 자, 오픈하겠습니다. 페이커. 세상 사는 게 참 쉽지 않은 게 어떻게 하는지 몰라. <laughs> 아, 그냥 이렇게 여는 거네요. 아, 이렇게 맞네. 오, 이거 책받침 같은, 오, 이거 뭐 쇳덩이에요. 뭐지? 페이커 사인이 있고요. 마우스패드. 아, 마우스패드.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수족냉증 있는 사람은 이거 못 써요. 지금도 너무 차가워. 겨울이면 이거, 야, 이거 만져봐. 지금 차가워. 아, 진짜 만져봐. 배려 없네, 배려 없어? <laughs> 안 고마워해. 곰으로 줘야지, 곰으로. 짠! 안녕하세요, 하하님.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하하님. 항상 재미있는 방송과 신나는 노래로 많은 분들께 즐거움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야, 이거는 나한테 직접 쓴 거네. 이거 복붙이 아니에요. T1을 응원해주신 하하님과 페이커 선수의 5번째 월즈 우승의 기쁨을 나누고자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패키지에 포함된 챔피언 안경은 페이커 선수가 경기 중에는 물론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에도 착용하고 있는 제품으로 초경량 티타늄 소재가 사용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하, 씨. 아, 나 진짜 눈물 날라온다, 진짜. 나를 알아보네, 이제! 아, 이거 페이커 사인도 있고요. 오, 이거는 선글라스예요. 오, 이거를 정말로 진심으로 페이커가 쓴다고요? 실망인데요. 이거 페이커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 자이언티 약간 그런 친구들이 써야 어울릴 것 같은. 어울리는데? 멋있어, 멋있어.
하고 다닐 거예요?
나 무조건 런닝맨 오픈 때 쓸게.
오, 약간 토니 스타크 같고 너무 좋은데? 이게 짱이네. 와, 어떡해. 그럼 내가 동치가 잘 안 좋고 내가 진짜 좀 점멸 쓸데없이 쓰는데, 쟤 이거 보고 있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쟤 롤 좋아하거든. 근데 이거 못 줘.
아니.
이거 스페셜 에디션이야.
와, 페이커.
이거 읽어봐, 이 새끼야. 얘 입사했어요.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야, 거짓말 아니라 전투력이 다 보여, 진짜로.
와.
페이커 써있을걸요?
어? 야, 이 얇은데 어떻게 보이니? <laughs> 여기에, 여기 있어? 봐봐, 뭐라고 적혔어. <laughs> 넌 아무 안 보이지?
아, 형.
어. 여기에 있네. 여기에 페이커라고 있네.
어. 오. 아, 이거네.
아, 진짜 썼네. 어? 페이커 안 어울리는데? <laughs> 이거 안 어울리는데? 쓰고 있어.
어?
어?
오빠보다 잘 어울리는데?
이거 하나 먹어보자. 오늘 뭐해?
로렌조.
오케이. 아, 마침 두 개 들어있어. 오, 이거 뭐야? 카드인가?
네, 이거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드리미가 10개. 아케인 봤어?
시즌 1만.
어, 나도. 너도 완결 한번 보려고 그러지? 나도.
네, 다 완결.
같이 보자.
아, 네, 좋아요.
왜냐면 얘는 퇴근 후에도 나랑 놀거든. 아침부터 나랑 운동하고, 나랑 스케줄 같이 하고, 끝나고 이제 퇴근하고 나랑 놀거든. 꼭 잘 쓸게요. 고맙습니다. 스틸러 감사합니다. 그리고 삼립, 쌈립 고맙고요. 그리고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저 진짜 그렇게 열심히 할 거니까 라이엇 그리고 T1 좀 지켜봐 주세요. 온 가족이 즐기는 롤 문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착해져서 정말 부모님 안부를 묻는, 착한 안부를 묻는 성숙한 게임 문화를 선도하는 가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채팅창 잘 못 읽어요. 아직도. <laughs> 바빠 바빠. 채팅창을 어떻게 읽어. 씨.
요즘에 그거 해요? 나 하는데 미안해요, 미안해요 해요?
해요, 해요. 그때는 뭐였냐면 나 하헤어를 어떤 식으로 했냐면 미리 미안하다라는 게 나의 어떤 작전이었다면 지금은 상대를 교란시키고 멘탈을 흔드는, 너가 이겨야 본전이다. 나한테 잡히면 너는 큰일 난다. 네 스스로를 자책하게 될 것이다.
전진문화.
<laughs> 아니, 욕은 안 했잖아요. 근데 모든 스포츠가 그래요. 멘탈이에요. 기싸움이고. 전혀 F점멸을 도망칠 때 쓰지 않아요. 잡을 때 쓰지.
<laughs> 너네 카메라 뒤에서 콧방귀 끼는 거 하지 마. <laughs> 자, 탑에서 찢어드림 열어보세요. 자, 일단 밑에 놔두세요.
이거 뭐야?
일단 놔두세요.
응.
드림아, 지금 징크스 카드 있지?
응.
징크스 카드가 2만 원이야.
징크스 제발. 오, 카시? 일단 멋있네. 카시딘. 얘 뭐야? 케넨.
자, 징크스부터 찾으세요.
오! 제이스인데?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제이슨 여기 지금 주인공 중에 한 명이지.
그치. 얘가 뭐야? 나팔이야?
신드라.
나피리? 오!
뭐야?
아, 케이틀린이다.
아, 아깝다.
와. 갱플랭크, 가렌, 헤카림, 레나타 글라스크. 오! 오!
뭐야?
오! 오! 오!
징크스 2만 원.
오!
야, 대박, 대박.